너네 요즘 에이아이 난리 난 거 알지? 그 핵심에 있는 회사 바로 엔비디아야. 근데 시작은 진짜 초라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젠슨 황, 대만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 미국으로 이민간 이민자. 돈 거의 없었어. 창업 모텔 로비 빌려서 했다. 멤버는 셋, 젠슨 황, 크리스 말라초스키, 커티스 프리엠. 세 명 다 반도체 개발자 출신. 실력은 있었지만 돈은 없었어. 딱 사만 달러로 시작했다. 손에 쥔 건 그래픽 카드로 세상 바꿔보자는 미친 확신 하나. 처음 만든 제품 게임용 그래픽 칩셋. 근데 문제는 당시 게임 시장이 좁았어. 투자자들은 대기업들은 깔봤어.
그래픽 칩 돈이 되겠냐? 너네 기술 필요 없어 크크.
근데 젠슨 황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최초 gpu 지포스 이백오십육 출시. 지피유는 씨피유랑 다르다. 왜 다르냐고? 씨피유는 뭐든 한 줄씩 차근차근 계산하는 똑똑한 책상머리야. 코어 몇 개 없지만 정밀해. 지피유는 코어 수천 개 달린 괴물. 계산을 수만 개씩 동시에 뿌린다. 딥러닝, 에이아이 학습 같은 거에 얘가 완전 사기지. 그래픽 카드로 시작했지만 그 구조 자체가 에이아이 세상에 딱 맞았던 거야. 이천이십오 년 엔비디아 매출 약 백육십이조 원, 시가총액은 삼천팔백팔십조 원 넘겼다. 에이아이 서버, 데이터 센터, 슈퍼컴퓨터, 로봇, 자율주행까지 지피유로 시작해서 이젠 세상을 바꾸고 있다. 그게 바로 엔비디아야.